환영합니다. 오늘 여러분의 밤과 함께하는 고양이 디제이 홍냥입니다. 오늘은 원곡을 본인의 스타일로 리메이크한 곡으로 준비해볼까 합니다. 이 곡은 싱어송라이터 이한철님이 작곡하고 소희님이 가사를 쓴 동명의 원곡이며 백예린의 스타일로 리메이크한 곡이라고 합니다. 오늘의 신청곡은 예솔님께서 신청해주신 백예린의 산책입니다. 자, 이제 산책을 떠나볼까요? 산책, 백예린. 한적한 밤 산책하다 보면 어김없이 생각나는 얼굴, 반짝이는 별을 모아 그리는 그런 사랑, 좁다란 길 향기를 채우는 가로등빛 물든 진달래꽃, 이 향기를 그와 함께 맡으면 참 좋겠네. 보고 싶어라 그리운 그 얼굴, 물로 그린 그림처럼 사라지네.